안녕하세요. 요가 언니입니다. 오늘은 어깨를 활짝 열어주는 요가 같이 해볼게요. 매트에 편안하게 앉을게요. 발 위에 무릎, 발 위에 무릎 올라오게 앉으셔도 괜찮고, 조금 더 고관절이 편안하신 분들은 발 뒤꿈치가 몸 정중앙에 올 수 있게 편안하게 앉아주실 거고요. 먼저 왼손을 등 뒤로 보내서 오른쪽 옆구리에서 양손이 만나서 깍지를 낄게요. 그리고 숨 마실 때 앉은 키를 한번 쭉 키웠다가 내쉬는 숨에 고개를 갸우뚱, 오른쪽 귀가 오른 어깨에 붙는다 생각하고 내려가실 건데 팔이 묶여있기 때문에 많이는 못 내려가요. 그냥 목의 옆선, 왼쪽 옆선이 시원한 정도로만 있을게요. 여기서 왼 어깨를 한번 뒤로 돌려내서 어깨 앞쪽을 시원하게 열어주고 숨 마실 때 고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. 반대쪽으로 갈게요. 깍지 낀 손 풀지 말고 그대로 내 왼쪽 옆구리로 딱 위치시켜 주실 거고, 다시 한번 숨 마실 때 정수리를 천장으로 쭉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왼쪽 귀가 왼 어깨에 붙는다 생각하고 고개를 갸우뚱 내리면 목의 오른쪽 옆선이 시원하게 늘어날 거예요. 이번에도 오른 어깨 뒤로 한번 활짝 열어서 시원한 느낌. 숨 마실 때 고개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고요. 양팔 깍지 풀어서 무릎 위에 편안히 놔둘게요. 목 서클 해볼게요. 고개 아래로 툭 떨어뜨렸다가 오른쪽으로 보내고 뒤로 왼쪽으로. 한 번만 더 꼼꼼하게 내 목에서부터 연결된 근육들을 하나하나 깨워준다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서클을 해줄 거고요. 반대 방향으로도 두 번 똑같이 가볼게요. 속도는 각자 조절하시면 돼요. 이번에는 발 앞뒤를 바꿔줄게요. 양손 가슴 앞에서 깍지 낄 거고요. 손바닥이 천장 바라볼 수 있게 기지개를 쭉 켜볼게요. 팔을 최대한 쭉 펴려고 노력을 해보시되 어깨가 이렇게 으쓱되지 않도록 귀하고 어깨가 멀어지게 등 근육 써서 어깨를 끌어내렸어요. 둘, 하나. 여기서 양손을 오른쪽으로 끌어내려서 왼 팔꿈치가 정수리에 올라갈 수 있게 하시고 뒤통수로 팔뚝을 한번 밀어서 왼쪽 겨드랑이가 쫙 열릴 수 있게. 셋, 둘, 하나. 숨 마실 때 앉은 키만 한번 커졌다가 내쉴 때 옆으로 side bend 해서 내 왼쪽 옆선이 늘어날 수 있게. 많이 못 가요. 괜찮아요? 그리고 내 왼뺨이 왼 팔뚝에 붙을 수 있게 시선을 옆을 바라볼게요. 상체 그대로 있고 깍지만 풀게요. 오른손이 바닥을 지지하면 안정감이 생겨요. 왼손을 귀 옆으로 쭉 뻗어서 조금 더 깊은 side bend. 시선은 계속 옆쪽 쳐다볼게요. 둘, 하나. 상체 그대로 있고 왼팔만 이제 등 뒤로 보내서 가슴 근육, 어깨 근육 활짝 열릴 수 있게 여기서 세 호흡. 셋, 둘, 하나. 왼손 귀 옆으로 보내왔다가 반대 순서로 돌아올 거예요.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한 호흡 비워내고 반대쪽 갈게요. 깍지를 다시 한번 끼는데 아까랑 다른 느낌으로 어색한 쪽으로 깍지를 낄 거고요. 다시 한번 손바닥을 천장으로 쭉 끌어올리고 최대한 팔을 펴려고 하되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여기서 세 호흡. 턱을 쇄골에 붙여서 이번에는 뒷목도 길게 늘어나게 해볼게요. 둘, 하나. 양손을 왼쪽으로 끌어내렸어요. 오른 팔꿈치가 정수리를 향할 수 있게 뒤통수로 팔 한번 밀어서 오른 겨드랑이 시원하게 열릴 수 있게. 셋, 둘, 하나. 숨 마실 때 앉은 키 먼저 한번 커질 거고요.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갸우뚱 side bend, 시선은 오른쪽 옆쪽 쳐다볼게요. 오른 뺨이 오른 팔뚝에 닿을 수 있게. 상체 그대로 있고 깍지만 풀어서 왼손 바닥에 안정감 있게 지지하고 이제 오른손 귀 옆으로 뻗어서 더 깊은 side bend. 셋, 둘, 하나. 오른팔 등 뒤로 보내볼게요. 어깨 활짝 열렸어요. 셋, 둘, 하나, 반대 순서로 돌아오고 side bend에서 마시는 숨에 올라올게요. 한 호흡 비워내고 양 다리 이제 앞으로 쭉 뻗어볼 거고요. 엉덩이 살 손으로 뒤로 잘 빼서 엉덩이 뼈가 바닥에 콕콕 올 수 있게 꼼꼼하게 정렬 잡아주실게요. 왼다리 먼저 접어서 왼 발날 바깥쪽이 서혜부 라인에, 팬티 라인에 올 수 있게 준비를 시켜주실 거고요. 반대로 왼손을 등 뒤로 보내서 손으로 엄지발가락을 잡아볼 건데 안 잡힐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잠깐 멈추시고 수건을 가지고 오셔서 수건을 고리 걸어서 잡으시면 돼요. 수건을 잡으시거나 엄지발가락 잡으시거나 준비하시고 반대쪽 오른손을 왼무릎 위에 올리고 트위스트 먼저 갈게요. 숨 마실 때 앉을키 먼저 커졌다가 내쉬는 숨에 뒷벽 보면서 트위스트. 셋. 왼 어깨를 뒤로 조금 더 열어볼게요. 둘, 하나. 시선 먼저 돌아오고 상체 돌아왔어요. 오른손 풀어서 엉덩이 옆에 짚을 거고 숨 마실 때 키 한번 커졌다가 내쉬는 숨에 side bend 갈 건데 팔이 묶여있기 때문에 많이 못 가요. 괜찮아요. 셋. 내 왼쪽 옆구리가 시원하게 늘어나기만 하면 돼요. 둘, 하나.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한 호흡 내쉬고 오른손을 정강이 옆에 바닥을 잡아보시고 혹시 발날 바깥쪽까지 잡히시는 분은 여기까지 뻗어보실게요. 앞으로 내려가서 앞숙이기를 할 건데 이번에도 똑같이 숨 마실 때 내 척추를 최대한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가서 이마가 정강이를 향해서 정수리가 발등을 향해서 내려가 볼게요. 세 호흡이요. 셋, 둘, 하나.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숨 내쉬면서 손발 풀어주실게요. 양손으로 왼발 잘 들어서 펼쳐주실 거고요. 반대쪽 발을 갈게요. 오른발을 들어서 오른 발날 바깥쪽이 서혜부 라인에, 팬티 라인에 딱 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. 오른손을 등 뒤로 감아서 발가락 잡아보시고 안 되면 수건 이용하시면 돼요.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잘 지지하실 거고 트위스트 갈 준비요. 숨 마실 때 정수리 천장으로 쭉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뒷벽 보면서 트위스트. 셋, 둘, 하나.
저 자리로 돌아왔다가 손 풀어서 왼손 엉덩이 옆에 둘 거고요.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side bend요. 네, 오른쪽 옆선이 시원한 만큼만 셋, 둘, 하나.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한 호흡 내쉬고 오른손 이제 옆에 정강이 옆에 바닥 잡으시거나 짚으시거나 발날 바깥쪽까지 가능하신 분들 준비하시고 숨 마실 때 척추 쭉 내쉬면서 내려갈게요. 세 호흡, 셋, 둘, 하나. 숨 마시면서 올라오세요. 한 호흡 비워내면서 손 풀어주시고 양발 잘 잡아서 다리 쭉 뻗어주시고 이제 양발을 모아서 크로스해서 배를 대고 엎드리실게요. 이마가 바닥에 닿아 있고요. 양손을 등 뒤에서 깍지 껴볼게요. 그리고 깍지 낀 손을 엉덩이를 지나서 발끝으로 보낸다 생각하면 어깨가 활짝 열릴 거고요. 손을 발끝으로 더 많이 보내면 상체가 들릴 거예요. 어깨가 활짝 열린 상태에서 세 호흡 있어 볼게요. 셋, 둘, 하나. 풀어주고 이제 양손을 어깨 높이로 십자가 모양으로 벌려줄게요. 왼손을 먼저 접어서 왼손바닥을 가슴 옆에, 그리고 왼무릎을 접어 세울 거고요. 바닥으로 바닥을 잘 밀면서 몸을 열어줄 거예요. 그러면 왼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요. 오른 어깨가 활짝 열려요. 여기서 세 호흡이요. 오른 어깨에 시원한 느낌에 집중이요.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왔다가 왼무릎은 접은 상태이고요. 이번에는 왼손을 뒤로 뻗어서 왼 발목을 한번 잡아볼게요. 마시는 숨에 상체를 쭉 들어 올려서 활자세를 만들 거고요. 이 상태에서 몸을 다시 한번 뒤집어 볼 거예요. 오른 어깨, 왼 어깨 같이 열리고 있어요. 셋, 둘, 하나. 제자리로 돌아오고 손발 풀어주실게요. 반대쪽 해볼게요. 왼팔 어깨 높이로 열어주실 거고요. 오른손을 오른 가슴 옆에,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몸을 뒤집어 볼게요. 왼 어깨 활짝 열려요. 셋, 둘, 하나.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이번에는 오른손을 뒤로 보내서 오른 발목을 잡아볼게요. 마시는 숨에 뻥 차 올려서 반활 자세를 만들었고 그 상태로 몸을 뒤집어서 양쪽 어깨가 같이 열리고 있어요. 셋, 둘, 하나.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. 마지막 동작은요, 양팔을 같이 잡아서 활 자세를 만들 거예요. 무릎 접어서 오른손 왼손으로 오른 발목, 왼 발목을 잡을 거고요. 마시는 숨에 위로 뻥 차서 올라올게요. 양쪽 어깨가 다 활짝 열려요. 셋, 둘, 하나. 내려오고 풀어주실게요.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보내서 아기 자세. 척추 하나하나 말아서 롤업으로 올라오실게요. 오늘 하루 종일 굽어져 있던 어깨가 잘 풀리셨나 모르겠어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